하나라도 60점을 넘지 못하면 불합격이에요. 그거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건데 제가 아주 유튜브에 워낙 잘 나와 있으니까 핵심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저희 회계사 시험 보시려면 학점 총 24학점 이수해야 돼요. 경영세법이랑 경영학, IT, 경제학이랑 접수기간 전까지는. 그 다음에 영어도 넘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영어가 유효기간 5년 확대됐어요. 그리고 더 대박인 게 뭐냐면 사전 등록 제도가 생겼어요. 뭐냐면 내년 한 1월 달쯤 시험을 등록한대요. 시험 등록기간, 접수기간이에요. 근데 내 토익이 올해 12월 달에 끝난대. 그럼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전에 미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영어 점수 없어지기 전에 제가 미리 좀 등록해 놓을게요. 저 700 넘은 거 얘기해 놓을게요. 옛날에 안 됐거든요. 이젠 돼요. 그래서 영어 점수 넘으면 미리 등록해 놓으시면 등록기간 전에 끝나더라도 인정받을 수 있고요. 학점이 중요한데 저희는 대학교에서 회계세법 12학점, 경영학 6학점, IT 관련 3학점, 경제학 3학점 받으셔야 돼요. 이거 안 해놓으시면 시험을 볼 수가 없어요. 저 경영학과 아니라서 이거 못 해놨는데요. 그럼 학점은행을 통해서 학점을 좀 받으셔야 돼요. 다만 중요한 게 내가 대학교 때 회계와 사랑, 세법과 이론, 이론 과목 들었대요. 그거 인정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금융감독원 공인회계사 시험 홈페이지에 가보면 인정되는 과목들이 나와 있어요. 저한테 물어봤자 저는 몰라요. 한 600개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1차 시험은요. 회계사 1차 시험 같은 경우엔 경영학을 봐요. 경제학을 보고요. 상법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기업법을 보고요. 당연히 회계사니까 세법 알아야겠죠? 세법을 보고요. 3교시 때 회계학만 150점을 봐요. 이렇게 봅니다. 그럼 합격 기준은 어떻게 돼? 시험 제도가 바뀌는데 경영학이 80점, 경제학이 80점 바뀌어요. 100점, 100점에서. 사실 우리는 회계랑 세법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근데 더 충격적인 게 뭐냐면 저도 경영학과 나왔거든요. 경영학과였기 때문에 대학교 때 마케팅이랑 인사관리 잘 들었다고요. 그래서 마케팅이랑 인사관리 대학교 때 배운 걸로 대충 찍어갖고 점수 높고 그랬는데 경영학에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재무관리라고 2차 시험에서 진짜 중요한 과목이 있어요. 근데 1차 때는 재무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한 10문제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3번으로 다 밀었어요. 경영학, 일반 경영학 맞추면 되니까. 근데 시험 제도가 바뀌어서요. 경영학 비중이 대폭 줄어들었고요. 재무관리 비중이 확 확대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재무관리 30문제, 일반 경영학 뭐 한 10문제 비중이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케팅이 없어졌기 때문에 경영학은 내용이 굉장히 간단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상 경영학이 아니라 1차에서도 재무관리를 보는 시험이다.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원래 상법이었는데 기업법으로 명칭이 좀 바뀌었어요. 왜냐면 상법에 어음수표법이라고 공인회계사 돼도 쓰지도 않는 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음수표법을 제끼고 공인회계사법이랑 외부감사법이랑 포함되는데 내년 시험을 기준으로 대비하시는 분들은 제도 바뀌고 처음 나오는 거 아닙니까? 강사분들도 사실 이게 뭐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내년 시험 보시는 분들은 기업법은 부담이 덜 하실 겁니다. 회계학 시험이 80분에서 90분으로 변경됐어요. 뭐 지금은 중요한 얘기 아니겠죠? 그럼 우리 1차 시험 어떻게 하면 합격할까요?
그 회계사 말고 세무사나 뭐 감평사나 관세나 이런 시험은 꽈락 40점 미만이 꽈락이거든요. 한 과목이라도 40점 미만으로 나오지 않고, 물론 한 과목이라도 40점 나오면 무조건 불합격인데 한 과목이라도 40점 미만으로 나오지 않고 평균 60점 넘으면 무조건 합격이거든요. 근데 회계사는 그렇지가 않아요. 문과 최고봉 시험이다 보니까 상대평가입니다. 꽈락은 없어야 되고요. 우리 아까 봤지만 최소 선발 인원이 올해 1250명이거든요. 1등부터 1250등까지만 딱 합격시켜요. 상대평가예요, 상대평가. 동점자는 어떻게 돼요? 가위바위보 하나요? 동점자까지는 합격을 시키지요. 그래서 회계사는 1차 다른 시험과 다르게 1차가 상대평가다. 그래서 좀 되기가 어렵다. 속된 말로 뽀록이 잘 터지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2차는 어떻게 될까요? 2차는 보통 6월에 보거든요. 그럼 이틀 동안 봐요. 우리 2차를. 1일날 세법을 보고요. 그 다음에 2교시 때 재무관리를 보고요. 3교시 때 회계감사라는 처음 2차에서 배우는 과목을 배워요. 말로 쭉 쓰는 과목이거든요. 그리고 1차 때 회계학 안에 원가관리랑 재무회계라는 과목이 있는데 원가관리회계, 제가 가리키는 재무회계 1, 2 이렇게 보게 돼요. 2차 시험은 전 과목, 모든 과목이 60점을 넘으면 합격하게 돼요. 얘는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예요. 과목당 60점만 넘으면 돼. 선생님 80점 만점인가요? 아니요. 100점 만점이에요. 100점 만점인데 60점 넘는 거 쉬운 거 아닌가요? 어려워요. 전 과목을 다 60점 맞아야 합격하는데 유예제도라는 게 있어요. 요 얘기 잠깐만 하겠습니다. 자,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과목 시험 본다고 하지만 그럼 사실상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과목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걸 2월에 봐요. 그래서 2월에 시험 보고 나면 합격자 발표가 한 4월쯤 나옵니다. 그럼 합격자 발표 나면은 이제 2차생이 된 거잖아요. 이제 2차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2차 언제 봐요? 6월에 봐요. 그럼 뭐 보는 줄 아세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세법 봐요. 요거랑 이어집니다. 그 다음 뭐 봐요? 재무관리 봐요. 이거죠. 그 다음에 2차 때 처음 배우는 회계감사라는 게 배워요. 그리고 요거 원가회계 와요. 원가라고 쓸게요 그냥. 그 다음에 재무회계 와요. 이렇게 보고요. 얘는 어떻게 된다고요? 다 60점 넘으면 합격이에요. 하나도 60점을 넘지 못하면 불합격이에요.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겠죠. 근데 천신만고 끝에 1차 붙었는데 4개월 있다 2차 시험 보고 한 과목이라도 60점 못 넘으면 탈락이라고요. 그럼 야! 가! 다시 1차 보고 와! 이건 좀 인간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처음 2차 본 시험을 뭐라고 그러냐면 동차라고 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는 1차를 안 보게 해주고 그 다음 연도 6월 달에 시험을 한 번 더 보게 해줘요. 그 뭐라고요? 유예라고 해요. 그래서 나 유예생이에요 하면 이거 한번 보고 요때 또 보는 애들이. 괜찮죠? 근데 회계사는 2차 시험이 1차 시험보다 좀 쉽다고요. 절대평가라서 쉬운 것도 있지만 왜 쉽냐면 부분합격 제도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동차 때 요거를 60점 넘었대요.
얘는 6점 안 넘었대요. 그럼 그 다음 연도엔 얘만 보면 돼요. 속된 말로 개꿀이죠. 근데 만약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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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다 탈락했대. 이런 걸 요즘엔 뭐라고 그러냐면 생유예라고 그래요. 하나도 못 붙은 애들. 보통 이런 친구들은 요즘에는 다시 1차를 봐요. 그럼 이 공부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1차 때부터, 기본 강의 때부터 2차랑 연관되는 과목들을 열심히 해야지 이때 3개 이상 붙어서 요때 꿀 빨고 합격할 수 있겠죠. 회계사는 이거밖에 없어요. 합격의 포인트가. 가끔씩 이런 친구들 있다고요. 경, 옛날에 기업법이 상이었거든요. 경경상이라고 있었어요. 이게 상대적으로 쉬우니까 여기서 고득점하고 여기서 꽈락만 면해갖고 1차 합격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생유에 나는 거예요. 어차피 여기서 얘네 과목들은 여기 안 간다니까요. 저기 보면 경영학 가리키는 선생님들도 있고 경제학 가리키는 선생님도 있어요. 저랑 친해요. 하지만 뭐가 중요하다고요? 이걸 잘해야 돼요. 요거까지. 괜찮을까요? 그래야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